박세리, 방송 중 지예은에 일침 가했다. 어디서 숟가락을 얹어, 크리코. 골프선수 출신 방송인 박세리가 지예은에게 일침을 날렸다. 오는 20일 방송되는 KBS 2TV 예능 크레이지 리치 코리안에서는 미국 뉴욕 한복판에서 가장 잘나가는 기사식당을 운영 중인 윤준우 대표와 최재호 부대표의 일상이 공개된다. 방송에서 공개된 기사식당은 지난해 뉴욕 마라톤에 참가했던 방송인 기안 84가 방문해 극찬을 남겼던 음식점이다. 식당 내부 인테리어는 20세기 한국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게끔 꾸몄다. 영상을 통해 기사식당 내부와 메뉴들을 구경한 MC들은 가보고 싶다, 칠첩 반상 먹어보고 싶다 라며 웃어 보인다. 전현무는 뻐꾸기 시계를 구하고 있다는 경영진의 이야기에 집에 있는 거 들고 찾아갈게 라고 말하며 식당 프리패스 이용권을 획득한다. 제육볶음까지 서비스로 주겠다는 윤준우 대표의 말에 기뻐하는 전현무는 기안 84가 제육볶음이 진짜 맛있다고 했다 라고 말한다. 전현무가 기사식당 프리패스를 획득하면서 다른 MC들의 경쟁도 한층 더 치열해진다. 특히 박세리는 어디서 숟가락을 얹어 이게 라며 지예은을 향해 살벌한 일침을 날린다. 그런가 하면 전현무는 녹화 도중 기사식당 경영진에게 이제는 박보검입니다 라며 뜬금없이 배우 박보검을 소환한다. 전현무가 박보검의 정체를 밝히자 녹화 현장은 한순간 적막에 휩싸였다는 후문이다. 크레이지 리치 코리아는 20일 오후 9시 20분에 방송된다.